함께 사도들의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십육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영광의 산들 넘고 저 푸른 바다 넘어 천사의 노래소리 내 귀에 들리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기니 이 세상 악한 세력 나 해치 못하네. 슬픔과 근심 걱정 이후에 없으리니 시험이 닥쳐와도 나 염려 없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죄인 위해 십자가 졌으니 이 만세 반석 위에 나 굳게 서겠네. 밤 지나가기까지 나 참고 기다리며 새 아침 동토 때 주 만나 뵙겠네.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주 예수 넓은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아멘. 우리 함께 한 삼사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안겨서 편히 쉬겠다고 하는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떤 환경과 조건이 되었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 도움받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삼, 사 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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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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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른 새벽에 아버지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우리의 걸음을 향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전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부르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질병으로부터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불평으로부터 회복시켜 주시고 불만으로부터 회복시켜 주시고 아픔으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감사하오니 주여 이 새벽에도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사 하나님의 거룩한 동참할 수 있는 아버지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 성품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영원히 되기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에 긍휼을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푸셔서 아버지 모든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덧입으시기 원하오니 주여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주의 넓은 품에서 아버지 나 편히 찬양 올려드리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찬양의 처럼 절로절로 되어진 하나님의 내가 아버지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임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 예수 하나님 편히 쉼을 누리는 영혼의 쉼을 누리는 안식의 자리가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의 살아있는 동안 만난 많은 일이 있사오나 주여 긍휼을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 나사로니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도시하는 놀라운 좋은 자라서 아버지 모든 영혼의 강건한 모든 귀한 시간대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의 걸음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멘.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안겨서 그 크신 사랑 안에 나 편히 쉬겠네. 영광의 들을 넘고 저 푸른 바다 넘어 천사의 노래소리 내 귀에 들리니 주 예수 넓은 품에 나 편히 안겨서 그 큰 사랑 안에서 나 편히 쉬겠네 하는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입술에만 있는 찬양이 되지 말게 하시고 마음 중심에 있는 찬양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몸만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 존재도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내 영혼도 주를 사모하는 귀한 거룩한 마음으로 주의 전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신앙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네. 아멘. 네. 아멘.
아버지 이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임하실 때인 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이름으로 있는 곳에서마다 아버지 몸으로 경험케 하시고 체험케 하신 한 놀라운 사랑이 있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가신 곳마다 아버지 병자를 일으키시며 귀신을 쫓아내시며 아버지 천국 복음을 전했듯이 아버지도 종에게 천국 복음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들의 천국 복음이 전해진 놀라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높이는 거룩한 일들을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 성령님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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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주께 붙들려 있는 놀라운 믿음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귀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이십사 장을 보죠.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송사하여 가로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전을 인하여 여러 가지로 개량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감사무지하옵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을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염병이라. 천하에 퍼진 유대인들이 다 소요케 하는 유대인들을 다 소요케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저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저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의 송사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쁘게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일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못 되었고
저희는 내가 성전에서 아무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가 또는 성중에서 무리를 소동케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송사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저희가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저희가 이단이라 하는 도를 좇아 조상의 하나님을 섬겨 섬기고 율법과 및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저희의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라.
이것을 인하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속죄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저희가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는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저희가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송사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저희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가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가로되 천부장 루시아가 데려오거든 너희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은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며 친구 중 아무나 순종하는 것을 끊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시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틀을 지내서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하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치료하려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십사 장 끝부분을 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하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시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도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를 지내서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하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였더니라. 아멘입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목적이 달랐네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하든지 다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는 것도 나름대로 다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벨릭스라고 하는 총독은 바울을 만날 때마다 십자가의 도, 오늘 이 말씀의 것처럼 유대, 자기 부인 유대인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만나서 구원 얻는 도리를 더 듣기를 원했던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돈을 받을까 해서 자주 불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어, 제사보다 제밥에 더 관심이 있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사는 뭐 상관없고 제밥에 대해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게 누구를 향한 말일까? 가난한 사람들은 제사 드리는 거 별 관심이 없어요. 그 제, 끝나고 밥, 제, 제밥에 관심이 있듯이 신앙생활하면서도 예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이루어질 어떤 일들, 나한테 뭔가 나타나겠지, 응답이 있겠지 하는 거기에 관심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예배가 최고의 관심사가 돼야 되지 예배의 결과는 저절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하면서 똑같습니다. 내가 기도 생활한다, 예배 생활한다, 찬양한다, 이 모든 것들은 거기에 그냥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거 하면 뭐가 어떻게 되겠지, 좋아진다 하더라, 누구 얘기 들어보니까 좋아졌다 하더라, 이렇게 하면 제밥에 더 관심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무를 심으면 그 포도나무, 포도나무를 심으면 포도 열매가 맺혀지는 거지, 이게 맺혀질까 안 맺힐까 고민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포도나무를 심는 것은 그냥 나무를 심으면 포도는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진 일을 제대로 하면 목적은 성취, 그러니까 목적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건데 목적을, 목적만 바라보이고 가는 과정이 안 보인다고 하면 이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여서 예배가 중요한 것이 예배 후에 되어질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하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보면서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 선교사 아닙니까? 뭐 이 사람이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이방 지역에 있다가 예루살렘에 뭐 도울 게 있어서 그 이방 지역에서 헌금을 해가지고 이제 왔습니다. 그리고 재물을 가지고 왔으니까 뭐 돈이 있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사실은 이것은 다 써야 될 거예요. 사도 바울 개인이 가지고 있는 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서 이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을 어떻게 봤을까? 사도 바울을 굉장히 부유한 사람으로 봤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고맙죠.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부유한 사람으로, 부유한 사람으로 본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뭐 물질적으로 좀 없을지 모르지만 부유해 보이는 것, 이것보다 더 좋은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 말씀 보면서 이 벨릭스가 바울을 제일 처음 만났을 때는 예수 믿는 도를 더 듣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도를 더 듣기를 원했기 때문에 바울이 벨릭스에게 예수 믿는 도를 이야기하면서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 절제, 장차 오는 심판, 이건 세상에서는 들을 수 없는 얘기예요. 세상에서는 쓰지 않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에 있는, 살고 있는 사람이지 신앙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신앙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신앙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의와 절제와 심판이라는 얘기를 들으면 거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아멘.
근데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의와 절제와 심판을 들으면 두려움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신앙 안에 살기 때문에 의와 절제와 심판을 들으면 더 힘이 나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의로워졌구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절제할 줄 알게 되었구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심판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서 심판이 없다고 말씀하셨구나. 이런 것 때문에 담대함이 자꾸 생겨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벨릭스는 세상에 살던 사람인데 의, 절제, 심판은 자기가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어, 내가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절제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두려워지는 거예요. 들으면 들을수록. 그러니까 그 두려움의 극이, 두려움이 극에 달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지만 두려워서 도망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벨릭스는 두려웠기 때문에 나중에 만나자, 나중에 얘기하자 하고 이야기를 다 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벨릭스가 들어야 될 이야기는 듣지 않고 벨릭스가 바울을 만난 이유는 바울을 잘 대해주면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좀 주겠지, 이겁니다. 내가 이 사람을 잘 대해주면 돈을 주겠지, 그거로 하는 거지 바울의 얘기를 듣고 자기가 신앙인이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이 다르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지, 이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무슨 다 뭐 예배 드리고 뭐 하면 응답이 되어진다 하더라, 응답을 바라기 때문에 하는 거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배를 통해서 오늘 내가 뭐가 돼야 되는 목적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목적이 분명하면 사람들이 그 설교를 아주 은혜스럽게 잘 들었다 그래요. 근데 목적은 예배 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목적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이거 드리고 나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거 이루어 가실 거야. 이게, 이게 생겨지는 게 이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생겨지는 거지 예배를 통한 목적을 통해서 믿음이 생겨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배는 목적이 없어요. 하나님께 그냥 드려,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께 드려야지, 뭘 드릴 게 있어야지. 그러니까 드릴 게 있어야지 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으로 하나님 기뻐한 거룩한 산제를 드릴 수 있도록 나를 의롭게 하셨으니까 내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겠다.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라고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할 것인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참석하면 마음의 편안함을 얻으려고 그런다. 마음의 쉼을 얻으려고 그런다. 이건 맞는 말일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저절로 다. 그러니까 내가 뭐 말씀을 잘 들어서 뭐 성도들 잘 만나서 뭐가 어때서 어때서 마음이 편해졌다. 그건 예배당에 가도 마음이 편해질 수 있고요. 절에 가도 마음이 편해질 수 있고 어디 가도 마음이 편해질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 예배 드렸다 이거 하나밖에 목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배 드렸다고 하는 건, 아, 내가 오늘도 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구나, 이거 끝입니다. 그러니까 잠언 십 절 말씀하시 십 절에 말하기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행위가 뭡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도 행위입니다. 예배도 행위예요. 근데 어떤 행위냐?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행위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행위가 예배 말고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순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순종 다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이 마음 다시 말하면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신다. 이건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원수라도 화목해 하신다고 했으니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야지. 이거는 틀렸다는 겁니다. 이걸 예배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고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코비드 감염의 때를 지나면서 앞으로도 뭐 이게 그냥 정상같이 이렇게 돼가고 있다고요. 그럼 정상의 삶이 마스크 쓰는 것이고 거리 두는 것이 이게 정상의 삶이라고 한다면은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 사람의 행위가 사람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신다고 했으니까, 아, 이 나중에 말씀은 우리가 못 믿으니까 이걸 이렇게 기록해 놓으셨구나. 결과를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가 기록이 안 돼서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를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너는 너희 행위가 나를 기쁘게 하면 그런 얘기입니다.
그게 오늘 벨릭스라는 사람이 바울을 만났던 것은 십자가에도 예수 믿는 도를 알기 원해서 그랬던 것이 아니고 돈을 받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다. 그럼 우리가 오늘 있어서 예수 믿는 목적이 뭐냐? 내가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그렇다. 뭐 육신의 병이 낫기 위해서 그렇다. 뭐 친구들 사이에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부흥하기 위해서 그렇다. 이거 전부 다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말 전에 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겠다. 이거 외에는 아무 생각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새벽에도 잠깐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내가 여러 가지 목적이 다 있습니다. 그 목적이 다 있는데 그 목적은 저절로 되는 겁니다.
아멘.
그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표현을 못하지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니까 하나님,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네. 아멘.
아버지도 오늘도 이 새벽에도 내가 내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행위였다고 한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행위를 끊임없이 지켜가서 나에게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뿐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했듯이 오늘도 우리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시는 나를 쳐다 복종시키는 예배자들 되게 하시고, 나를 쳐다 복종시키는 자기 십자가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는 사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삼, 사 분 통성으로 기도한 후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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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새벽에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벨릭스가 바울이란 사도 바울을 만나서 아버지 예수의 도에 대해서 듣습니다. 아버지 그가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하여 들으면서 아버지 두려워하여 바울을 불려보냅니다. 그리고 그의 부인과 함께 만나서 아버지 사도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하여 자주 만나 부른다고 했사오니 하나님의 바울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그에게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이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입니다. 아버지 그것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아버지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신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아버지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저절로 그 일을 행하리라 믿는 그 믿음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나를 쳐다 복종시키는 아버지, 아버지 순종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그 믿음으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저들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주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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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담력이 생겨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 살게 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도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 쉼을 얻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의 목적이 오직 나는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아버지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그거 하면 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나에게 기쁘시겠다면 그것은 아멘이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신 자리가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한 달 동안 온 성도들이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서 성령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기름을 충만함으로 하려면 아버지 나라가 산을 넘어서 또 하나님 도와주기 원합니다. 아버지 나라가 산을 넘어서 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씀의 산명을 넘게 하시고 아버지 기도의 산명을 넘게 하시고 영의 산명을 보지 않게 하사 하나님 주여 주여 나를 사랑이 없어서 나를 이렇게 주옵소서.